금을 사면 돈을 번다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부자들과의 격차는 벌어집니다. 죄송하지만 틀렸습니다. 주식처럼 사고 팔 때 부자들은 금을 보험처럼 쌓아둡니다. 금 가격이 올라 당신이 사고 팔 때 그들은 아무도 원하지 않을 때 평생 보관할 목적으로 사들이죠. 우리가 금 투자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것이 착각이라면 어떨까요? 여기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부자들은 금으로 돈을 벌지 않습니다. 그들의 부를 지킵니다. 오늘 부자들이 수천 년 동안 부를 지켜온 금의 비밀 다섯 가지와 그들이 금을 통해 얻는 궁극적인 금융 주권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 비밀은 당신의 남은 인생의 경제적 기초를 바꿀 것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부자들의 비밀을 함께 엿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금을 수익률이 낮은 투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자체가 큰 오해입니다. 금은 투자 상품이 아니라 돈입니다. 그리고 이 돈이 가진 힘은 오천 년 동안 단 한 번도 사라진 적이 없습니다. 화폐는 만들어졌다가 사라지고 인플레이션으로 가치가 반토막이 나지만 금은 시대를 초월해 변하지 않는 가치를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 로마 시대의 금 한 돈이면 군인이 입는 고급 의복 한 벌을 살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금 한 돈이면 백화점에서 제대로 된 정장 한 벌을 살 수 있습니다. 이천 년이 지나도 동일한 구매력을 유지하는 자산. 이걸 투자라고 부르면 오히려 잘못된 말입니다. 이것은 진짜 돈입니다. 종이 화폐는 국가가 흔들리면 휴지 조각이 됩니다. 하지만 금은 어떤 나라가 무너지든 어떤 통화 체제가 바뀌든 가치가 영이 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부자들은 이것을 압니다. 그래서 금을 오를 때 사는 투자가 아니라 평생 지켜야 하는 재산으로 봅니다. 일반 투자자들은 금 가격을 뉴스에 따라 판단합니다. 미국이 금리 내렸대, 세계 경기 좋아진대. 하지만 부자들은 전혀 다른 기준으로 금을 봅니다. 그들은 금이 오십 년 단위, 거대한 통화체제 변화에 따라 움직인다는 것을 압니다. 대표적인 예가 천구백칠십일 년입니다. 미국이 금본위제를 폐지하자 금값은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제서야 금을 사기 시작했죠. 하지만 부자들은 이미 몇 년 전부터 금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왜? 세상이 돈을 무한정 찍기 시작하면 결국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금의 가치는 재평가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기가 터진 후 금을 샀지만 부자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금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부자들은 금값이 오르는 걸 보고 사는 게 아니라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를 보고 미리 준비합니다. 이 차이가 평생의 차이를 만듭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지난 이십 년간 지속적으로 금을 사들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금은 발행할 수 없습니다. 찍어낼 수 없습니다. 국가가 망해도 가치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즉, 통화주권의 마지막 안전장치입니다. 중국, 러시아, 인도, 중동 국가들이 수백 톤씩 금을 비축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국가조차 금을 국가의 생존 자산으로 보는데 일반 사람들은 금을 투자 상품으로만 본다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더 중요한 점은 중앙은행이 금을 사들이면 그 금은 시장에 다시 나오지 않습니다. 영구적 수요가 증가되면 금의 구조적 가격 상승됩니다. 이 공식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부자들은 이 흐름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을 단순한 자산 하나가 아니라 국가와 함께 움직이는 전략적 재산으로 봅니다. 부자들이 금을 살 때 가장 먼저 따지는 것이 형태입니다. 금 이티에프나 금 관련 주식을 보유하는 것은 결국 누군가가 금을 대신 보관하고 있다는 약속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약속은 깨질 수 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계좌 동결, 은행 파산, 자산 압류 등 수많은 약속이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실물금을 손에 쥐고 있던 사람들은 피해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결국 실물을 가져갑니다. 눈으로 보이고 손으로 잡히고 은행이 망해도 사라지지 않고 정부가 어떤 조치를 해도 통제할 수 없는 진짜 부의 원형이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금이 중요한 이유를 아는 것이 아니라 왜 실물 금을 반드시 가져야 하는지를 압니다. 금은 위기의 순간 가장 빛납니다. 평소에는 조용하고 눈에 띄지 않지만 주식, 채권, 부동산이 모두 흔들릴 때 금은 오히려 반대로 움직입니다. 이천 년 아이티버블 붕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천이십이 년 전쟁, 고물가. 이 모든 시기에서 금은 유일하게 가치를 지킨 안전판이었습니다.
부자들은 금을 통해 위기 때의 심리적 안정, 흔들리지 않는 재산의 버팀목, 경제적 선택권, 국경을 넘는 이동 가능성, 어떤 상황에서도 유지되는 부를 확보합니다. 즉, 금은 투자 수단이 아니라 생존 수단입니다. 적게 올라서 실망할 자산이 아니라 재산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자산입니다. 인생 후반으로 갈수록 중요한 것은 얼마나 버느냐보다 얼마나 지키느냐입니다. 금은 부자를 만들어주는 자산이 아니라 당신의 노후를 지켜주는 자산입니다. 평생 모은 돈을 한순간에 잃지 않도록, 시장의 공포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국가 시스템이 불안해져도 대비할 수 있도록 금은 마지막 보루가 되어줍니다. 오늘 이 내용을 이해하셨다면 당신은 대부분의 사람보다 훨씬 앞서 있습니다. 해피백세는 앞으로도 시니어의 돈, 삶, 안정에 필요한 정보를 가장 쉽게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시니어 분들에게 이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평생 부를 응원합니다.